치매가 걸리고 나서 폭력성이 생기다 보니까
수면 시간이 줄수록 염증이나 이런 것들이 더 생길 수 있고,
뇌도 그 휴식을 못 취하게 되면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제일 두려워하는 게 이제는 암이 아니라 치매라고.
치매와 수면 시간이 관계가 있다고 하는데 맞는 얘기인가요?
사실은 수면이 오복 중에 하나잖아요. 수면을 통해서 이제 뭐 멜라토닌이든 그로스 호르몬인지 이런 좋은 호르몬이 분비가 되거든요. 그런 호르몬들이 우리 몸을 정상화시켜주고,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결국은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멜라토닌이든 좋은 호르몬들이 분비가 이제 적어지니까 여러 가지 뇌에 무리가 와서 이제 치매나 이런 질환들이 오는 거죠, 사실.
이 뇌가 청소를 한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노폐물 배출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자고 있을 때 이루어지는데, 수면 시간이 줄수록 그런 거 청소할 시간이 덜 생기고, 그러면 이제 뭐 염증이나 이런 것들이 더 생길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치매와 수면은 많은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호르몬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고, 편하게 생각하면 수면 호르몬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몸은 이 멜라토닌의 함량이 이제 높아지면 아, 밤이구나, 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낮아지면 아, 활동 시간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서 약간 수면 시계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멜라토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치매와 수면 시간 인과관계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왜 그런가요? 또 60대 이상 치매 예방 가능한 적절한 최소 수면 시간이 궁금합니다. 나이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최소 우리가 이 뇌의 이런 노폐물 청소가 잘 되려면 6시간에서 7시간 자면 가장 좋다고 하고,
그래서 중요한 게 수면의 질, 내가 얼마나 깊숙하게 안정적으로 수면을 취할 수 있느냐가 사실은 뇌 건강에는 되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크죠. 왜냐면 아까 같이 수면의 질이라는 거는 쭉 일정하게 집중적으로 자주는 게 사실은 중요하고, 중간중간에 깨게 되면 각성이라 그래서 사실 뇌가 또 깨어서 움직이게 또 활동하게 되거든요. 그럼 뇌가 쉬지를 못해요. 우리가 몸도 마찬가지죠. 결국 휴식이 되게 중요한데 뇌도 그 휴식을 못 취하게 되면 과부하가 생겨가지고 아까 치매든 여러 가지 이제 뇌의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특히 생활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 아, 나 밤에 잠이 안 와. 나 수면 장애가 있어. 낮에는 엄청 자고 그 때문에 밤에 못 자고 막 이러니까 적당히 이거를 좀 잘 배분해서 하는 게.
이게 수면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엄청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잠을 못 자면 낮에 일상생활에 거의 힘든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수면제도 먹긴 하지만 수면제는 일시적인 거라, 그리고 약간 중독성도 있고, 그래서 어떻든 그런 것들을 잘 관리를 해야 되더라고요.
원장님께서는 잘 주무시나요?
저는 머리 대면 자는 스타일이라. <laughs> 네.
사실 치매가 개인한테도 문제지만 사실은 가족들이 그 치매 환자를 돌보기 위해서 모든 가족이 다 시간을 집중해야 돼서 치매는 사회에 대한, 가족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좀 더 심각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딱히 치매에 대한 또 치료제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또 꾸준한 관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경제적으로도 연간 보통 평균적으로 2,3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지출된다고 하고, 나이 드신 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이제는 암이 아니라 치매라고 할 정도로 더욱더 이렇게 관심도가 높아진 것 같습니다.
이제 치매가 걸리고 나서 폭력성이 생기다 보니까 가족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치매도 유전적인 영향이 있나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뭐 치매가 걸릴 경우 딸이 치매 걸릴 확률은 한 80% 이상, 배우자가 치매가 있는 경우 또 남은 배우자가 또 치매가 걸릴 확률은 74% 정도로 매우 높다고 하네요. 뭐 보면 이제 20년 전보다 이제 알츠하이머 인한 사망률이 현재 50배 이상 증가돼 있고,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치매 환자들이 계속 늘어나는 환경입니다.
신기하네요. 남은 배우자가 걸릴 확률이 높다고 하니까 이건 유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 우울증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훨씬 더 치매가 더 빨리 진행되니까.
그렇죠. 아까 같이 배우자하고 가기는 배우자는 닮는다 그러잖아요. 사실은 살아가면서 닮는다 그러잖아요. 질환도 비슷하게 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수면에 안 좋은 환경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그런 환경 때문에 사실은 이제 불면증이 오고, 또 하나가 이제 스트레스죠. 뭐. 그러니까 젊은 분들 같은 경우도 지금 막 스트레스 많아가지고 잠을 못 자는 분들이 많아서 병원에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우리나라가 또 급속히 고령화가 되었잖아요. 고령화가 되면서 이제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게 이제 멜라토닌. 멜라토닌이 줄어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멜라토닌이 분비되는 걸 측정한 연구가 있는데, 보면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젊은 사람들은 이제 멜라토닌이 피크를 쳤다가 이제 50대 전후로, 50대가 넘어가면 그게 반토막 나기도 하고 뭐 3분의 1 토막 나기도 하고 개인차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아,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진다 라고 하는 게 이게 다 멜라토닌 때문으로 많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하버드대에서도 이제 어르신들한테 그 멜라닌 성분을 복용시켰을 때 이제 수면 비렘 깊은 수면을 잘 수 있는 시간이 한 30분 이상 늘어났고, 총 그 수면 시간도 뭐 30분, 40분 이상 더 좋아졌다라는 결과도 있습니다.
이 멜라토닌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다. 이게 가장 저는 큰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잠 많이 자는 건 괜찮죠?
또 9시간 이상 너무 많이 자는 것도 사실은 좋지는 않습니다.
병일 수 있어요, 병. 너무 많이 자는 것도 신생아도 아니고. <laughs>
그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이제 결국 아까 말한 것처럼 노화에 의해서 모든 우리 몸에 있는 그 장기들이나 이런 기능들이 떨어지다 보니까 밤에 많이 일어나시죠, 이제.
최근에 상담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이제 멜라토닌 많이 들어서 멜라토닌 먹고 있대요. 근데도 잠을 잘 못 잔대요. 알고 봤더니 밤에 화장실 가느라 계속 깨는.
근데 비뇨기과는 안 가보셨대. 그래서 지금 멜라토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비뇨기과 가서 그것부터 치료하셔라 해서 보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멜라토닌 먹더라도 사실은 효과를 못 보니까 예, 그런 것들은 주변에 잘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멜라토닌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처방으로 받을 수 있는 멜라토닌이 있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 수 있는 뭐 식물성 멜라토닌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즘에는 약국 전용 제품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멜라토닌도 생각보다 강력하게 작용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의 경우에 따라서 뭐 먹어서 좋은 경우가 있고 뭐 무조건 아까 말했듯이 다른 게 원인인 분들도 있으니까 이왕이면 저는 약국에 가서 좀 상담을 하고 약국 전용 제품 같은 것도 알아보고 제대로 한번 상담을 받아보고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면제는 우리 신경 전달 물질, 신경을 끊어서 이렇게 잠을 들게 하는 거라면 멜라토닌은 좀 다른 기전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런 멜라토닌 같은 경우에는 크게 뭐 내성이나 중독성 같은 것도 크게 뭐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우리 몸에서 나오는 자연 호르몬이기 때문에 그렇게 몸에 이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미인은 장꾸러기라는 말도 있고 백설공주가 그거는 오랫동안 잠잤기 때문에 <laughs> 피부가 좋아지고, 사실은 수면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도 배설하고 세포도 다시 그 손상된 세포들이 회복이 되니까 피부 세포도 재생이 빨라지는 거지. 재생이 되면 이제 노화도 좀 천천히 오고 피부도 당연히 좋아지죠.
우리가 이런 활성산소들 때문에 노화가 빨리 진행되고 피부도 안 좋아지는데, 이 멜라토닌 자체가 항산화제로 작용을 해서 그런 활성산소들을 조금 없애줄 수 있고, 그리고 자면서 우리가 그런 좀 피부 재생이라든지 노폐물 배설 이런 것들이 되니까 피부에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낮에 어떻든 적당한 운동을 통해서 내 몸을 이제 릴렉스 해주고 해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낮에는 햇빛을 받아서 세로토닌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이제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바꿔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낮에 충분히 그 활동을 하지 않으면 이제 이런 것들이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낮에 충분히 햇볕을 받고 활동량도 좀 있어야 밤에 좀 잘 잘 수 있다. 그걸 이제 반대로 하는 게 제일 문제인 거죠. 낮에 자꾸 자고 밤에 활동을 하고 이러면 그게 점점점 악순환 되니까, 뭐 영양제로는 뭐 아까 뭐 멜라토닌도 도움이 될 수 있고 마그네슘이라든지 요즘 수면 관련된 그런 영양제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도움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현대인들은 어떻든 낮에 생활을 많이 안 하고 햇빛을 많이 안 보니까, 그리고 또 요새 하도 햇빛을 많이 보면 피부가 안 좋아진다고 하니까 더더욱 또 사람들이 햇빛을 안 보려고 하기 때문에 멜라닌 호르몬이나 이런 게 분비가 안 되니까 뭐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그런 건강 뭐 보조식품이나 이런 것들을 꾸준히 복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수면의 질은 정말 아까 말한 것처럼 치매나 여러 가지 뇌 건강에 되게 크게 좌우하기 때문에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수면, 최대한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으로 우리가 라이프스타일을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잠이 보약입니다. 어떻게든 이 보약을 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